어, 예, 그다음 어, 저희 어, 소강석 부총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우리 총신대학교는 신학이 타락하고 또 신앙이 변질되어 갈 때 신앙의 순수성과 신앙의 순혈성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허허벌판에서 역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역사적인 적통성과 법통성은 우리 총신에 있었지만 현실적으로는 황량한 광야에서 눈물의 꽃씨를 뿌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의 총신은 시대의 영적인 푸른 별로 탄생하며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맨손으로 어렵게 용산에서 신학교를 시작할 때 교실이 부족해서 교수님들은 복도에서 학생들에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교, 교수님들은 몇 달씩 월급을 받지 못하면서도 허기진 배를 안고 서러운 눈물을 흘리며 학생들에게 꿈의 꽃씨를 뿌렸습니다. 그때는 정말로 모두가 가난하고 굶주렸지만 가슴에는 영롱한 꿈의 별들이 반짝였습니다. 꿈, 비전이 파도가 되어 교수님과 학생들의 가슴을 울렁거리게 만들었습니다. 그, 그, 그 결과 오늘은 우리의 총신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신학대학이 되었고, 그리고 아마 세계에서 유례없는 큰 신대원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초심 그리고 사명, 열정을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총신의 발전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먼저 신학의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어야 되고, 신학의 순수성, 신앙의 순혈성을 그리고 초심을 회복하는 데부터 시작한다고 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비전을 선포하며 발전 계획을 설정하고 그리고 선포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총신은 방향성을 잃어버리고 표류하고 있는 우리 한국교회를 정도로 인도하는 밤하늘의 별이요 푸른 바다의 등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른 신학을 지키고 시대의 비전과 가치와 정신을 제시하며 위대한 다음 세대의 지도자들을 배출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총신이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총신을 더욱더 눈부시게 발전시켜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이제 오늘 이재서 총장님과 교수님들을 중심으로 해서 총신 발전 계획을 선포하게 될 텐데요. 다시 한번 제이의 총신의 장족의 발전과 눈부신 번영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벅찬 은혜를 주시기를 바라며 미래에 우리의 총신 더 할 나위 없이 웅비하며 그리고 솟구치는 위대한 미래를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축사에 가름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